안녕하세요, 도쌤입니다. 구입한 지 3달이나 된 도판기를 드디어 언박싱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공방은 수강생분들이 처음부터 끝까지 다 작업하시지만 흑판만은 제가 유일하게 밀어드리고 있습니다. 흑판을 직접 밀어보시도록 했는데 옆에 5mm 쫄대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뒤죽박죽으로 판을 미는 걸 본 이후로는 마음이 너무 아파서 흑판만은 제가 대신 밀어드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도판기만 있다면 제 도움 하나 없이 처음부터 끝까지 수강생분들이 직접 그릇을 완성할 수 있다는 기대감을 갖고 있습니다. 흑판을 안 예쁘게 미는 모습을 보며 더 이상 마음 아파하지 않아도 될 테고요. 직접 흑판을 만드는 수강생분들을 생각하니 벌써 가슴이 뛰기 시작했습니다. 총 두 박스 중에 작은 박스에는 설명서와 손잡이가 들어있었습니다. 큰 박스에는 무엇이 들어있을지 오픈할 땐 항상 가슴이 뛰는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색감이 너무 예뻐서 마음에 쏙 들었습니다. 당연히 조립해야 하는 줄 알고 마음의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멋진 완제품으로 도착해서 행복했습니다. 일전에 큰 도판기를 구입했었는데 조립하느라 정말 힘들었거든요. 하부 받침은 내부가 고정식은 아니고 이런 식으로 되어 있더라고요. 동봉된 나무판과 천을 올려보겠습니다. 양쪽에 있는 롤러 조절 손잡이를 풀어주고 저희 공방에서 사용하는 흑판 두께인 5mm로 조절하겠습니다. 이제 손잡이를 조립해 보겠습니다.
저는 육각렌치 찾아오기가 귀찮아서 손으로만 고정했는데 생각보다 잘 고정되더라고요. 레버 손잡이를 돌릴 수 있도록 바깥쪽에 둬야겠네요. 도판기를 활용해서 흑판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단 제작하고자 하는 흑판의 가로 길이를 손으로 주물주물 만들어주고 세로 길이는 도판기에게 맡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손목에 압박 붕대를 하며 밀대를 들었던 지난 날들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가는 순간이었습니다. 한 번에 너무 잘 나와서 정말 고마웠습니다. 원하는 두께로 잘 나왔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세팅한 대로 정확히 5mm 두께로 나왔더라고요. 이번에는 큰 사이즈 흑판을 한번 밀어보겠습니다. 작은 사이즈는 당연히 잘 될 줄 알았거든요. 설명서에 보니 흙이 들어가는 부분은 손으로 눌러서 잘 밀리도록 해줘야 하더라고요. 기대되는 순간이었습니다. 큰 사이즈도 너무 잘 나오더라고요. 다음 주부터는 수강생분들이 직접 흑판을 만들어도 안 예쁘게 만드는 모습을 보며 마음 아플 일이 없겠더라고요.
아직 많이 사용해보지 않아서 섣불리 추천드리기는 조금 조심스럽지만 개인적으로는 너무 마음에 쏙 들었습니다.